아멘. 오늘 이 새벽 시간에도 아버지 앞에 나와 기도에 힘쓰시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전능자의 그늘 아래라는 제목입니다. 오늘 함께 나눈 시편 구십일 편은 제목이 없는 시입니다. 구약의 헬라어 번역본인 칠십이 역에는 다윗이 지은 시라고 되어 있지만 히브리어 성경으로는 그 저자를 알 수도 없고 또 상황도 알 수 없는 그런 시입니다. 지난주까지 함께 나누, 지난주까지는 이제 예레미야를 함께 나누었었는데 이제 죄 가운데 빠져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하시는 하나님을 보며 마음이 좀 많이 무거우셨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하여서 우리가 성경의 말씀인데 피해갈 수 없고 또 돌아가서도 안 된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죠. 좋은 약은 입에 쓰고 바른 말은 귀에 거슬린다는 말이 있습니다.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바르고 선한 길로 나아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에게 쓰디쓴 말씀으로 견책하시고 때로는 한없는 사랑을 그대로 보여주시기도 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어제까지의 예레미야의 말씀이 우리의 입에 쓰고 귀에 듣기 힘든 그러한 말씀이었다면 오늘 시편의 말씀은 하나님과 성도의 관계를 따뜻하게 표현해 놓은 그러한 시입니다. 본 시는 성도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명시하면서 성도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모습이 여러 모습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삼 절까지는 성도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시적으로 표현하고 있으며 또 삼 절은 이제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시작되고 있는 구절입니다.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아멘. 우리 성도들을 표현하기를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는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라고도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존자라는 표현은 원어를 직역하면 가장 높은 분이라는 뜻을 가집니다. 세상 그 어떠한 것보다 그 무엇과도 비교될 수 없이 숭고하고 높으신 탁월하신 분을 나타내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바로 그런 분이라는 말씀이지요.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라는 표현은 그 은밀한 곳이라는 것은 비밀의 장소를 나타내며 다른 어떤 누구에게 함부로 공개되지 않는 그러한 곳인 성전의 지성소를 암시하는 말인데, 본문에서는 그 어떠한 영향력에도 흔들림이 없는, 흔들리지 않는, 어떠한 풍파가 불어와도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하나님의 임재와 보호가 있는 곳이라는 의미로 해석되어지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그 숭고하고 높으신 분의 그분이 보호하는 은밀한 곳, 보호를 받는 곳, 안전한 곳, 그러한 곳을 나타내는 말이지요. 이어서 전능자라는 단어가 이어지는데 이 단어는 여호와라는 호칭이 그의 백성에게 자신의 뜻을 나타내시는 언약의 신실하신 은혜의 하나님을 강조하는 그러한 단어라면, 전능자라는 호칭은 그의 능력 앞에 아무도 설 수 없는 권능의 하나님을 강조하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그래서 그 권능의 하나님의 그늘 아래라는 표현은 자기 새끼를 보호하기 위해 날개로 덮는 어미새의 이미지를 나타내고 있는 그러한 말씀이죠. 이 말은 낮의 무더위와 밤의 혹한, 또 대적들의 공격으로부터 피해 쉼을 얻을 수 있는 현실적인 피난처 혹은 안식처를 뜻하는 그러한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절 전체를 다시 풀어서 설명을 해보자면, 세상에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분이 계시는 세상 어떤 풍파에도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임재와 보호가 있는 곳에 살며 그 앞에 아무것도 대적할 것이 없는 권능자의 보호 아래에 있는 사람들아 라는 뜻입니다. 우리 성도들을 지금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놀라운 분이 보호하시는 그러한 흔들리지 않는 곳에 살며 아무것도 대적할 것 없는 권능자가 보호해 주시는 그 보호 가운데 있는 사람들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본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을 의뢰하고 그분과 동행하는 자의 완전한 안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대적이 아무리 악한 음모를 실행에 옮기고 그 성취를 위해 날뛴다고 할지라도 전혀 영향을 받지 않고 초월해 계시는 분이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말씀이지요. 권능자의 보호 아래에 있는 성도들에게 던지는 시편 기자의 고백은 우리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라는 고백입니다.
이 절 하반절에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 부분의 표현은 세상 사람들이 우상을 섬기며 나의 소원을 들어주세요 라고 하는 것처럼 예배드리는 사람들의 말을 들어주는 그러한 존재가 아니라 반대로 예배를 드리는 자가 그분께 전적으로 복속이 된다는 사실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내가 그분께 속하였기 때문에 그분이 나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내가 그분 안에 머물기 때문에 그분의 요새 되시는 그분 안에 머물기 때문에 그분이 나의 요새가 되어주신다는 그런 표현입니다. 내가 그분을 섬기기 때문에 그분이 나의 방패가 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분의 품 안에 있기 때문에 그분이 나의 방패가 되신다는 표현이지요. 이 표현이 조금 비슷한 것 같기는 하지만 다른 말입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섬기니까 하나님은 나에게 이것 저것 해주세요 라고 하는 그러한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그분의 뜻에 따라 세상 가운데에서 섬기는 삶을 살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들을 사랑하는 그러한 모습을 살아내기 때문에 그 사랑의 삶을 살아내기 때문에 내가 그분의 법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법이 나의 울타리가 되어 주신다는 뜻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하나님의 법 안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새 사냥꾼의 올무는 자연재해 같은 것이 아닌 사람들이 생각하고 계획한 음모, 위협 같은 것을 나타낼 때 자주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사람들이 너를 해치지 못할 것이다 라는 그런 표현이지요. 또 심한 전염병이라는 말은 반대로 우리 사람들이 간섭할 수도 개입할 수도 없는 자연적으로 일어나는 일에 해당하는데 이러한 일들에서 건지실 것을 표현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세상 어떠한 일 가운데에서도 지키고 보호해 주시겠다라는 말씀인 것이지요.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특히 천사들을 명령하사 모든 길에서 지키게 하신다 하고 기록하는데 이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각별히 보호하신다는 표현이고 자기 백성들의 번영과 안전을 암시하는 그러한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위하여 대적들과 위험들을 물리치고 제거하여 주십니다. 주의 백성들은 세상의 어떤 위험 가운데에서도 안전할 것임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지요.
십사 절부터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십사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아멘. 십사 절에 그가 나를 사랑한 즉 이란 표현은 신명기에 자주 나오는 표현인데, 사람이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그 사랑, 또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또 혹은 인간의 하나님에 대한 신실한 사랑을 나타낼 때 표현된 단어입니다. 여기서는 하나님께 대한 인간의 신실함의 의미로 사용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신실한 사랑, 하나님의 거룩하고 진실하신 성품을 체험하고 깨닫는 것이 곧 하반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아는 것에서 비롯된다는 점을 생각할 때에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그의 말씀에 대한 순종에 기초한 하나님과의 밀접한 관계를 가리킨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러한 사람은 그러한 사람을 건지신다는 것을 알 수 있지요. 우리 뜻대로 살아가는 것 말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힘과 세상의 스펙, 권력, 물질, 그러한 것들이 지배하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스려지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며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이지요. 이 땅 가운데 작은 천국을 먼저 실현하여 우리 가운데 행복하고 풍성한 삶을 누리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계획이 있으신 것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세상을 채워가려고 노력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응답하실 것이며 우리의 환난 날에 우리와 함께 하시어 우리를 건지실 것이고 우리를 영화롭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 사랑을 먼저 받았기 때문에 그 사랑으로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랑으로 우리의 이웃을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 사랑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이라면 우리의 삶 가운데 편만하게 나타나 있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이라면 그 사랑이 덧없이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세상 모든 것을 이겨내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이라면 그 사랑이 하찮은 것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시어서 독생자를 주시었는데 그 사랑을 깨닫지 못한다면 독생자밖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하신 그 사랑으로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해 주셨는데 그 사랑을 깨닫지 못하면 영생밖에 보이는 것이 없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하신 그 사랑을 세상 가운데 나타내길 원하셨는데 그 사랑을 깨닫지 못한다면 전도밖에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이 넘치게 하시는 그 사랑을 모른다면 나의 것만 바라보며 살아가게 됩니다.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신 말씀과 같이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하신 말씀의 뜻을 온전히 깨달아 그 말씀 가운데 온전히 거하며 하나님의 성 안에 거하는 자들이 되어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하는 자들이 되어 우리 모두 그 전능자의 그늘 아래 머무는 귀하고 아름다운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 시간에도 우리를 단잠에서 깨워주시고 말씀을 바라보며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아가도록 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그 권능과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그 선하심과 그 놀라우심을 묵상합니다. 또한 그 품 안에 거하는 자가 누구인지, 어떠한 사람들인지 생각해 봅니다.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맞는 그러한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렇지 못한 모습 가운데에서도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며, 우리가 부족하고 못났을 때에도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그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도 우리보다 못나고 나약한 사람을 미워하지 않고 사랑하고 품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 사랑 안에 거할 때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의 삶 가운데 더욱더 나타나며 그 사랑 가운데로 함께 달려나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매 순간 그렇게 살아가야 하지만 그렇게 살아가지 못하고 넘어지고 쓰러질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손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다시금 일어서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그 사랑을 증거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심을 우리가 깨닫고 그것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들로서 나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자녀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사랑이 충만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